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7절 18절 두 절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17절과 18절의 말씀 같이 합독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아멘. 오늘은 달란트 캠프. 서론적으로 생각할 것은 천재성. 달란트라고 할 때는 이제 천재성이죠. 이걸 영어로 표현하자면은 이제 하늘의 축복이니까 heavenly talent. 그래서 이 천재성은 누구에게나 다 주어져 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이 특별히 주신 건데 하나님이 쓰시기 위해서 개별적으로 준 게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300% 방해꾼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천재성에 대해서 300% 방해꾼이 있는데 그게 부모라는 겁니다. 아이의 천재성을 방해하는 거, 그게 부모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는 교회에서 또 방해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뭔가를 이루려고 학교 갔는데 학교에서 방해한다는 겁니다. 부모들은 자기 한 맺힌 걸 자식에게 가르치려고 해요. 예를 들면은 우리 두 번째 자영이 있는데 사업하고 때문에 막 대기업들하고 막 부딪혀가지고 감옥도 <laughs> 가고 그랬거든.
그러니까 아들이 경고 수석했지요. 서울대 뭐 다 들어갈 점수는 되고 하니까 자꾸 법대 가라 가는 거예요. <laughs> 판검사 시키려고. 근데 아는 그게 싫어. <laughs> 그러다 보니까 서울대는 갔는데 이게 자기 원하는 대로가 아니니까 길이 막히는 거예요. 교회도 보면은 착각하는 게 있어요. 뭐 하나님의 뜻 하면서 이게 <laughs> 진짜 하나님의 뜻을 아이들에게 언약적으로 전달이 제대로 안 돼서, 그런가 하면은 학교는 가면은 자기 학교에 그걸 위해서 우리 학교에서 뭐 서울대 몇 명 갔다 이런 걸 위해서 막 무조건 몰아붙이니까, 그래서 자기 아이들의 본인의 달란트와 상관없는 진로 방향으로 이끌어가 버린다. 그런데 성경에서 보면은 Remnant 7명은요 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노예로 가도 괜찮았어요. 포로로 갔는데도 괜찮았어요. 우리가 다윗 같은 경우는 보면은 여덟째 막내잖아요. 그런데 아버지는 그에게 양을 치게 했어요. 그런데 그 양을 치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게 되었고 찬양이 되어졌고, 그러면서 양을 돌보는 지키기 위한 것이 나중에 이스라엘을 기르는 것이 되어졌어요. 그래서 모든 악한 짐승으로부터 양을 보호하는 그 어릴 때 청소년기에 지도자의 수업을 다 해버렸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가 교회사 속에서도 보면은요, 간혹가다 이런 천재성을 가진 분들이 나오지요. 뭐 쉽게는 우리가 무디를 <laughs> 놓고 볼 수도 있고요. 전혀 무식했잖아요. 구두 세공업을 하면서 그것도 자기 게 아니라 직원으로 가서 이래 하는데, 거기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나중에는 깨닫게 되고 독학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주의 종의 길을 걸어가면서 어마어마한 한 세대를 변화시키는 그런 축복을 누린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가 하면은 저와 여러분은 나에게 주신 것, 이거를 붙잡을 수 있어야 되는데요. 이건 나에게 주신 것을 이걸 우리가 붙잡으면 증인이 될 수 있죠. 크로스비 같은 경우 보세요. 오직 그리스도만 바라보잖아요. 그래서 눈먼 사람이 그런 아름다운 찬양곡 850곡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걸 볼 수 있고, 무식했던 그 무디 같은 경우도 하나님이 쓰셨죠. 왜 하나님은 무디를 쓰셨는가라는 책 속에 보면은 그 무디의 그 걸어온 여정이 쭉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본론으로 들어가서 첫 번째 생각할 것은 이 천재성을 주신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 준 이유가 도대체 뭔가라는 겁니다. 이걸 주신 것은 딴 거 아니에요. 강대국의 복음 전하기 위해서. 이 천재성을 가진 사람이 한 강대국으로 들어가서 하는 사실을 보세요. 요셉도 그러했죠. 다니엘도 그러하죠. 이와 같은 많은 인물들이 그 시대 시대마다 역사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천재성을 가진 사람에게 답을 주죠. 이 천재성을 가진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답을 주어 가지고는 뭐 하려고? 재앙 막으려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진짜 복음 안에서 달란트 하나 가진 사람이 나오면은 우리가 그렇게 신경을 안 쓰는데 그 사람이 강대국을 살리는 사람이 되고, 이 답이라는 건 뭡니까? 내가 가진 것을 가지고 남에게 무언가를 줄 수 있는 게 답이에요. 우리는 뭐 응답이다, 해답이다, 답이다 비슷비슷한 말인데 그게 조금 조금씩 틀리죠. 내게 주어진 것을 가지고 그것을 누리고 그러면서 그걸 남에게 전달하고 하는 그런 단계가 바로 응답이고 해답이고 답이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런 답을 가져야만 재앙을 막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일곱 렘넌트들이 보면 거의 대다수가 그랬어요. 저러한 답을 가지고는 모두 재앙을 막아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천재성의 내용은 뭔가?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천재성을 줬는데 도대체 그 내용이 뭐예요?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세 절기다라고 말합니다. 이 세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인생들로 하여금 이 해방의 축복을 주죠. 430년 종살이 하던 애굽의 노예로 살아가던 거기에서 유월절을 통해서 해방을 줍니다. 그러면서 사단에게 빠져있던 것에서부터 우리가 영적으로 나오게 하는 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못 박히셔서 돌아가시면서 다 이루었다 하신 그 선언으로 인해서, 그리고 장사 지낸 바 되어 무저갱까지 내려갔지만은 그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사흘 만에 성경에 약속한 대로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에 말씀대로 죽으셨으나 말씀대로 살아나신, 그걸 통해서 사단을 완전히 흑암을 꺾어버린 사실을 보게 되죠. 그러면서 오순절을 통하여서는 뭡니까? 광야에서 인도받으면서 승리하는 것. 그리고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승리 주는 게 뭡니까? 수장절인 거예요. 천국에 채워지는 축복의 역사. 그런가 하면은 세 절기뿐만 아니라 우리는 이 갈보리산을 통하여서 세 가지 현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는데, 여기에서는 완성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셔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이 완성을 갈보리산에서 이루셨고요. 그러면서 이 감람산에서는 최고의 강단이다. 부활하신 이후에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있으면서 하나님의 나라 비밀에 대해서 선포하시고 장차 세상에 재앙이 오고 망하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지나가게 될 것이며, 그런데 그 속에서 승리하게 될 것이라는 최고의 메시지를 준 현장이 바로 감람산이다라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은 마가 다락방은 뭐냐? 이 마가 다락방에서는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장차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해 가시는가를 거기에서 보여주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런가 하면은 우리에게 있어서 여기에 내용은 달란트가 아니고 파워입니다. 힘, 하나님이 주신 능력, 권능, 이것의 내용이 바로 이거지요. 그러면서 결과적으로 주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시간표는 성취된다는 겁니다. 성경의 내용은 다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성취되어져 가는 걸 기록해 놨어요.
이거를 저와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해야 될 이유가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서 성취되어져 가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때로는 기다리면서 누리면서 그 속에서 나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달란트 캠프를 할 때도 생각해야 될 것은 이 heavenly power의 현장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천재성을 줬는데 그 천재성의 능력을 가진 도대체 현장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가라는 것을 한번 보십시다. 첫째, 우리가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베드로는 사도행전 2장에 들어가게 되면은요, 사도행전 오순절 성령 역사 일어났을 때에 여기에서 그들을 모아놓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베드로의 설교가 나옵니다. 이게 바로 그 현장에서 베드로에게 주어진 능력의 역사인 것을 보게 되고요. 그 다음에는 3장 1절에서 12절은 어떤 현장입니까? 바로 예루살렘 성전 미문 앞에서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되어서 40년 동안 구걸하고 있는 그 사람과의 만남 속에서 일어나는 현장입니다. 그 현장에서 전과 같이 계속해서 베드로가 성령의 충만한 체험이 없을 때는 그냥 율법적으로 그를 대했겠죠. 다시 말하면 그 사람이 거기에서 요구하는 대로 뭔가를 줬을 겁니다. 왜냐니까 베드로가 여기에서 성령 체험하고 난 다음에 말하는 걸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나는 네가 원하는 은과 금은 내게 없다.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고 하면서 실천을 하죠. 우리가 메시지를 그냥 막 읽는 거는 우리에게 답이 안 됩니다. 그 메시지를 실천하는 단계까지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선포해 놓고는 어떻게 해요? 그 사람의 손목을 잡고 당겨 세우는 거예요. 여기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그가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역사가 일어났고요. 그 다음에는 이로 인하여서 왔던 일이 뭡니까?
사도행전 4장 1절에서 12절 종교재판이 열려지게 되는 거예요. 네 왜 그랬나라는 거예요. 예수 이름 선포하지 마라 그랬는데 니와 예수 이름 선포해서 이렇게 예루살렘 성전에 이 도성에 혼란을 주나 이겁니다. 40년 동안 앉은뱅이 거기서 그냥 구걸하도록 놔두면 되지, 그걸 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선포해가지고 일어나서 걷게 해서 이 교계를 시끄럽게 하노, 이 뜻입니다. 그럴 때에 베드로가 전 같으면은 도망가잖아요. 숨어버리잖아. 그런데 여기서 선포한 게 뭡니까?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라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성령의 능력을 받느냐 못 받느냐의 차이점입니다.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하면은 계집종의 말에 도망갈 수밖에 없어요. 숨을 수밖에 없어요. 내 진심은 아니지만 거기에서 예수님을 또 욕할 수밖에 또 없어요. 그렇지만 그가 성령의 충만함이 오니까 이제 두려운 게 없는 거예요. 왜? 말씀 임한 대로 지금 내뱉게 되는 겁니다. 선포하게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 여기서 타협하면 감옥에 안 갔어요. 타협 안 하니까 감옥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바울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요, 사도행전 13장과 16장과 19장 이 속에서 그가 복음을 선포할 때에 박수무당이 꺾여지게 되고 저 많은 귀신 들린 여인이 꺾어지게 되고 에베소의 우상이 아데미 우상이 완전히 무너지는 역사가 일어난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상황 속에서 또 그가 사역을 할 때 보면은 항상 회당 중심으로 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회당 중심으로. 사도행전 17장 1절에서도 회당에서, 18장 4절에서도 회당에서, 19장 8절에서도 회당에서. 그가 회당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시나고게라고 그래서 흩어져 있는 자들이 거기에 모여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말씀을 서로 낭독하고 또 더 나아가서는 후대들을 키우는 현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로마 군이 쳐들어왔을 때에 최고의 랍비가 요청한 내용이 그겁니다. 장군 앞에서 딴 거는 다 없애더라도 회당만은 존치시켜 달라. 그건 왜 그래요? 그 회당에서 언약 전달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로마가 침략은 했지만 결과적으로 이 회당이라는 것을 통해서 유대인들은 계속해서 언약이 전달되어졌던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오늘날 저렇게 되죠. 그 다음에는 4차 산업시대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하는가. 이거 현장을 놓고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이거는 하늘이 주신, 우리에게 주신 미션이죠. 하나님이 주신 미션을 정확하게 전달해야 되는 거예요. 이 천재성의 미션을요, 계속 전달을 해줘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늘에서 준 거, 이 미션, 이 저와 여러분이 이것만 붙잡아도 되잖아요. 지금 세상에 있는 모든 1차 산업은 농경시대니까 빼놓고 2차 시대, 3차, 4차, 앞으로 올 5차 이 산업시대가 의범 전부 지금 3단체가 거의 다 장악 다 해버렸어요. 그죠? 프리메이슨이나 아니면은 다른 많은 UAG 단체라든가 유대인들 이러면서 이 사람들이요, 이걸 거의 다 장악을 해버린 거예요. 우리나라에도 보면은 뭐 수월찬찬해요. 이건희 씨도 그렇고요. 전부 프리메이슨 멤버들이잖아요. 그 뭔가 세상에서 오늘날 좀 주장을 하고 같이 어울려서 사업을 하고 하려고 하면 전부 거기에 뭐 드러내지 않고 가입해서 활동 안 하면 안 하게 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막 말하잖아요. 대통령도 거기서 뭐 오케이 해야 된다라는 어느 그런 말도 떠돌고 할 만큼 그렇게 되어져 있는 겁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결론적으로 잡을 것은요, 진짜 우리의 시간 24를요, 촌음을 아껴야 돼요. 때가 악하다. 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때가 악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보고 이거를요 아끼라고 그랬잖아요. <coughs> 24시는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시간이에요.
이걸 우리가 최대한으로 아껴야 돼요. 그런데 사단은 이 시간을 못 아끼도록 자꾸 만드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가까이 못 가도록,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못하도록. 이건 앞으로 시대가 가면 갈수록요 더해지는 겁니다. 지금보다 우리가 뭐 한 10년, 20년 뒤에 죽을 그때에 가면 또 더해지는 거예요. 우리 저 아이들이 성장했을 때에 그때는 또 더 심각해지는 거예요. 진짜 모일 수 없는 시대가, 초대교회 같은 시대가 또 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거는 이 시간이다. 하나님이 주신 시간 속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도 보면은 북한에도 숨어서 믿는 사람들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진짜 생명 걸어놓고 믿는 사람들이 있다고 그러거든. 그걸 보면 어떻게 보면 그건 25에 들어간 거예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면 살 수 없는 단계로 들어갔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될 때에 우리에게는 이 영원이라는 축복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그 축복이 이 땅에서도 누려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완벽하게 24가 누려지면은 25를 맛볼 수 있는 거예요. 25가 맛보아지게 되면은 이 땅에서도 영원이라는 것을 우리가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여튼 우리도 그렇고 우리는 기도하면서 발판이 되어져서 우리 자녀 후대들이요, 3단체 살리는 이 3단체를 살려낼 수 있는 24를 누리는 자녀들로 만들어야 돼요. 뭘 하든지 간에 그거는 상관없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그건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능력의 장중에 붙잡혀지게 되면은요, 이걸 살리게 돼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으로 믿음으로 하나가 되면은 주종관계가 없어지잖아요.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은 뭡니까? 빌레몬하고 오네시모하고 그 관계 보세요. 복음을 통해서 나중에는 영적으로는 역전이 돼버리는 거예요. 돈 훔쳐서 도망갔던 죄수가 감옥에서 바울에게 복음을 받고 그가 회심을 하게 되고, 편지를 들고 오네시모가 바울이 준 편지를 들고 빌레몬에게 찾아갑니다. 그럴 때에 빌레몬은 그를 받아들이는데 영적 지도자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오네시모는 골로새 교회의 감독이 되고, 이 빌레몬은 그 밑에서 중직자가 되는 이와 같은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이게 되어지면은요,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을 살린다. 왜냐? 내가 살아야 다른 사람을 살릴 수. 내가 힘이 없으면 딴 사람 못 살려요. 살릴 수 있는 내용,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안 갖고 있으면 못 살려요. 왜 의사가 왜 의사입니까? 사람 살릴 수 있는 것을 공부했다라는 겁니다. 그것처럼 우리는 영적으로 이 흑암에 잡힌 단체 살릴 수 있는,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그리고 특히 더 나아가서는 후대를 살리는, 이게 우리에게 주어진 달란트 캠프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무쪼록 한 주간 달란트 캠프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오늘 읽을 말씀처럼요, 내가 내 영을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보면은요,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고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이와 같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분명한 것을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축복 속으로 우리 후대들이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안내해주고 그들의 배후에서 정말로 너희는 이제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네 자녀를 위해 울으라고 한 주님의 음성을 기억하면서 달란트 캠프를 후대를 놓고 꼭 기억하면서 한 주간 승리해가는 현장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는 천재성 곧 heavenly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이걸 방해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언약 전달하여 참으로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할 3단체 살릴, 다른 사람을 살릴, 후대 살릴 그러한 달란트의 축복을 전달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시고 현장에서 그 캠프의 주역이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유를 알고 내용을 간직하게 하시고 현장 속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게 하옵소서. 이 밤에도 우리를 파수꾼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파수망대가 되어 생명의 빛을 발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파수대를 지키는 파수꾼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도 받은 언약의 말씀을 간직하고 달란트 캠프의 축복에 주신 이유와 내용과 현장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기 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종들의 심령 위에, 저들의 수고하는 손길과 사역 위에 이제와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